디이에프의 둘레 길이야. 이건 우리가 펼쳐서 하는 거야. 일단 세 점 A 이, 이, B는 원점이야. 일부러 좌표를 가르쳐 준 거야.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잡고 얘를 원점으로 잡은 거야. 그 다음에 A는 이, 이야. 그 다음에 C는 삼, 영이야. 근데 지금 문제에서 뭐가 되는 건 얘가 좀 어려운 이유는 일단은 얘는 y는 x축인 거 알겠어? 그러니까 이 직선이 y는 x축이란 것을 알고 시작을 해야 돼. 얘가 y는 x축이야. 그러니까 y는 x축을 얘가 위를 지나는 거고, 그 다음에 이는 x축을 지나. 그럼 이 점을 펼치는 거야, 둘레 길이. 이해돼? 근데 이 점의 좌표를 몰라. 그래서 이 점의 좌표를 찾는 게 관건인 거야. 선생님이 이 점의 좌표를 그냥 임의로 잡아줘야 되는데 이게 직선 위의 점이잖아. 그래서 문자를 하나 줄이기 위해서 이 직선의 방정식을 찾을 거야. 에이씨의 직선의 방정식은 기울기 먼저 찾아보자. 기울기는 x의 증가량, 여기서 이거 빼면 일분의, 여기서 이거 빼면 마이너스 이여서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야. 그 다음에 삼, 영을 지난다고 해볼게. x 마이너스 삼, 영은 안 쓴 거야. 그래서 요 에이씨의 직선의 방정식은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육이야. 그럼 내가 이 위에 점 하나를 임의로 a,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육으로 잡은 거야. 여기다가 a 넣어서. 그리고 나서 이제 얘를 펼칠 거야. 알겠지? 얘는 요 y는 x축 위로 움직이니까 y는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조금 그림이 음, 봐봐, 비슷한지. 같은 거리만큼 수직. y는 x축 대칭이니까 선생님이 이것을 f'이라고 할게. 그럼 f'은 어떻게 돼? x랑 y 자리 바꾸는 거 알겠지? y는 x축 대칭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얘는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하는 거야. 그럼 에프 투 프라임이라고 할게. 이 길이 요거 이렇게 하나로 하자. 이게 똑같은 거야. 그럼 얘를 x축 대칭 이동하면 뭐의 부호가 바뀌어? y의 부호가 바뀌는 거 알겠지? 그럼 에프 투 프라임은 당연히 y의 부호를 바꿔주니까 이에이 마이너스 육이야. 이렇게 찾은 다음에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펼친 거야. 그럼 이렇게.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보면 이 d는 머릿속에서 이제 지워야 돼. 얘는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서 이렇게. 얘도 여기서 이렇게. 그럼 결국에는 여기가 이고 여기가 d일 때 진짜 얘가 최소가 되는 거야. 이해됐어? 둘레 길이의 최소값이니까 어차피 이 길이 에프에프 프라임의 길이가 이 삼각형의 둘레 길이의 최소가 되는 거야. 직선 펼쳤을 때. 그래서 최소값 찾는데 어차피 이 두 점 사이의 거리의 최소값이야. L 제곱을 구하니까 두 점 사이의 거리의 제곱이니까 루트만 빼면 돼. 여기서 이렇게 거꾸로 빼자. 이렇게 뺀 것에 제곱해주면 얘는 삼 에이 마이너스 육의 제곱이야. 여기서 이거 빼면 더하기 또 여기서 이렇게 빼면 a 마이너스 육의 제곱이야. 이차 함수 보이지? 완전 제곱식꼴로 고치는 거야. 그러면은 얘를 계산을 해주게 되면은 삼, 삼은 구 에이 제곱, a제곱이니까 십 에이 제곱 마이너스 어, 삼, 육, 십팔의 두 배니까 삼십육 마이너스 십이니까 사십팔 에이 플러스 삼십육, 삼십육 더하니까 칠십이. 이제 완전 제곱식으로 고치자. A의 제곱 마이너스, 그럼 십으로 나눠야 돼. 네, 약분하려고 오분의 이십사, 오분의 이십사 에이야. 반의 제곱이야. 이거의 반은 오분의 십이야. 제곱이니까 이십오분의 십이의 제곱 백사십사. 더했으니까 빼. 근데 얘랑 만나서 나와야 돼. 이해돼? 그러면 십에다가 마이너스 이십오분의 백사십사를 하는 거야. 오, 이십, 음. 오, 아니, 오, 이십오, 오, 이십. 그럼 얘는 마이너스 오분의 이백팔십팔이야. 근데 아직 안 쓴 거 있지? 뒤에 칠십이. 이제 다 구했어. 십에 a 마이너스 오분의 십이의 완전 제곱 될 거고, 요것만 계산하면 돼. 오분의로 통분하면 얘는 마이너스 이백팔십팔, 오, 이십, 오, 칠에 삼십오, 삼백육십. 그러면 삼백육십에서 이백팔십팔을 빼보자. 그럼 뭐 나와? 이 되고 칠 되고 칠십이 나와. 그래서 오분의 칠십이가 답이야. 그럼 여기서 최소값은 당연히 뒤에 붙어있는 얘지. 그래서 우리가 밑에가 분모가 P고 Q가 분자야. 두 개 더하니까 답은 칠십칠이 답이 돼. 그래서 답은 삼 번.